영계에서 보내온 천상의 메시지, 이번 시간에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목회자님들께 보낸 글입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목회자님들에게 보낸 글. 수고하시는 목사님들께 충무공 이순신이 드립니다. 저는 이순신입니다. 제가 있는 영계권은 참 아버님도 배울 수 있고 통일 영계권에 가까운 곳입니다. 수고하시는 목회자님들께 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순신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았습니다. 목회자님들께서 참부모님 사랑하시고 뜻을 위해서는 존엄을 아끼시고 수고하시듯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목회자님들을 돕고 싶습니다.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 말입니다. 제가 거북선 만들 때 심정은 오로지 내 목숨 바치겠다는 심정으로 살았기에 그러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곳 영계는 효진님께서 사탄을 뿌리 뽑기 위해 무척이도 애쓰시고 복귀된 천사 사탄들을 데리고 다니시면서 가시는 곳곳마다 강의하시고 사탄들을 굴복시키기에 온 힘을 다하고 계십니다. 그런고로 목회자님들이 교회 발전을 위해 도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신다면 이순신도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제 노력이 헛되지 않게 온 힘을 다할 것이며 여기 참부모님 오신 이후로 우리 모두는 참부모님 뜻을 따라 전도의 일선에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님들 건강하시고 교회 발전을 바랍니다. 2015년 1월 5일 월요일 10시 30분 받으니 영계 메시지 리포트 김영순.